요즘 우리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는 뭔지, 주목할 만한 소식은 어떤 거였는지, 다음 주에 챙겨야 할 사항은 없는지, 단국인이라면 이 방송을 주목! 여러분을 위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길어진 학교 포털, 말하는 커뮤니티, 단국 포털에 대한 모든 것, 알려주겠단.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퍼스널 컬러 찾기, 이미지 메이킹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단국대학교 굿즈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Far away, that's hurting me.
퍼스널 컬러 찾기, 이미지 메이킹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12월 4일 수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해당관 418호에서 진행되며 신청기간은 12월 3일 화요일까지입니다. 개인별 고유 색상을 통한 퍼스널 컬러 진단과 진단을 활용한 이미지 메이킹을 배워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신청은 선착순 20명만 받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신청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굿즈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 지난 10월 단국대학교 72주년 개교 기념품에 사용되었던 곰 별자리 디자인으로 굿즈를 제작해달라는 학우 여러분의 의견을 확인하였고, 이와 관련하여 설문조사 또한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상위 5개의 품목 중 배지와 에코백을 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먼저 에코백 공동구매를 진행하실 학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브리타임 등에서 많은 여러분의 호응을 얻었던 단과대 배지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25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이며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총학생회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확인 바랍니다. 이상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